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매일 10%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오늘은 지금 호재를 맞이한 이 헤데라, 미 컴퓨터 업체 델이 합류한 이 헤데라를 다루려고 하는데요. 저번 달에는 testnet 리셋 한 번을 진행을 했고, 그리고 LG 아트랩 NFT 구매 지원, 즉 LG도 이 헤데라에 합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더 큰 델이라는 대기업이 governing council에 합류라는 직접적인 노드 참여, 엄청난 호재입니다. 최근에 제 기억에는 월마트, 아마존 이후로는 대기업이 직접적으로 어떠한 프로젝트에 이렇게 governing council에 합류한 일은 없었는데요. 그만큼 좋은 호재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헤데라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기 앞서 이번 주 제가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중국계 섹터 종목들 순환매매가 지난달 1월 5일에 나왔던 것처럼 또다시 순환매가 시작될 징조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적극적으로 점유율 전쟁에서 지기 싫어하고 후오비와 바이낸스를 내세워서 타국에 이제 많은 점유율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시장 흐름에 따라서 지난 주말을 시작으로 중국계 코인들이 순환 상승을 이뤄내고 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고요. 관련 종목으로는 제가 이렇게 비트코인 SV, 저스트, 트론, 선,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네오, 비트토렌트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스트, 트론, 선, 그리고 비트토렌트는 다 저스틴 선의 코인이기 때문에 이 네 개의 종목이 하나의 그 똑같은 몸체처럼 같이 움직일 것이고, 이 네오는 가스와 한 몸입니다. 그런 만큼 또 온톨로지와 커플링인 종목인데요. 그래서 네오가 움직이면 가스, 그리고 온톨로지, 온톨로지 가스까지 4개가 커플링이어서 중국계 순환 매매는 이 네 종목이 한 몸, 이 네 종목이 한 몸, 그리고 SV, 비트코인 캐시, 이캐시 이런 종목들이 한 몸으로 움직일 것이다 라고 설명을 미리 드렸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항상 강조하던 커플링 부분이죠. 커플링 종목들만 외우셔도 급등하는 한 종목을 잡을 수는 있지만 놓쳤어도 다음에 같이 따라서 상승할 종목들을 미리 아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려가지고 저스트 미리 다들 매수하셨죠? 저희 무료 정보방 분들은요. 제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만 이렇게 한 번 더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공유한 내용으로 영상을 촬영해서 전달해 드리면은 그 전달 촬영해서 업로드까지의 시간 소모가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만 만나보시는 분들은 정보가 조금 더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들어오신 이 밍밍님, 그리고 1월부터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고릴님, 이제 정보가 없으면 안 들어갈 코인인데 정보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매수를 했다라고 이제 후기 같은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엄청 크지 않은 시드지만 적당한 시드로 적절한 수익률 올리면서 꾸준히 시드 마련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저한테 업비트 출금 내역 보내주셨는데요. 한 달 사이에 거의 500% 넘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제가 좀 이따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밍밍님은 다른 데서 말해주는 정보들, 그리고 급등하는 종목들 추격 매수하다가 시드가 너무 많이 마이너스만 나가지고 걱정했는데 영상 보고 들어와 봐서 소액으로 먼저 시작을 해봤는데 진짜 수익이 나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은 너무 오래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인증만 해주시고 정보 얻어가겠다 이런 말 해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고요. 영상 보고 이 정보 보고 매수하신 분도 이렇게 20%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주 화요일 목요일 6시에 제가 라이브 하면서 궁금증 많이 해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영상 보시고 무료 정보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보고 납득하신 다음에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영상으로만 만나보지 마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무료 정보 공유방, 이 꿀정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국계 순환 매매는 제가 중국 정부 규제 공시 입수해놓은 날짜 전까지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 그대로 순환, 오른 종목은 다른 애 오를 동안 조정을 주고 얘 조정받을 때는 얘가 오르고 얘 조정받을 때는 얘가 오르고 이런 순환 매매로 꾸준히 나올 예정이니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장은 일정 매매, 순환 매매가 정말 잘 먹히는 장이어서 정보주들을 정말 빠르게 공유받아 보시면은 좋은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정보주들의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이런 해외 정보나 업계 비공식 정보들 조금 빠르게 공유받아 보시면서 저점 매수 해보고 싶으신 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단에, 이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업계에서 나오는 비공식 정보들은 수익이 정말 빠르게 그리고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중요한 내용들이 정말 정말 많으니 꼭 참고해서 투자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종목 헤데라죠. 헤데라는 제가 우선 이 라인에서 지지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올 수 있다라고 라이브에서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이 라인을 double bottom을 찍고 지금 추가적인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우선 이 이동평균선들이 다 골든 크로스를 재차 만들 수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가격은 상승 방향으로 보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근데 이 파동의 모습이 제가 검은색으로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이 모습이 한 번은 살짝 내려갔다가 올 수도 있다. 어디까지? 이 이동평균선들이 모이는 지점까지. 그럼 여기서는 재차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지지할 때 매수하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혹은 무료 정보방 분들이라면 여기서는 수익 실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부분에서 순차적으로 수익 실현한 만큼 이만큼 내려왔을 때 여기서 추가적인 진입을 하면은 다음 저점은 저 부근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영상에서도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 기억하셨죠? 그래서 이 델 합류만큼은 관리위원회에 합류하여 조직이 DLT를 탐색하고 이 저런 환경을 위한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직접 돕는다. 그러니까 같이 개발을 하겠다. 이 정도의 합류는 그냥 단순한 MOU가 아니라 완전한 파트너십이기 때문에 큰 호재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많은 대기업들이 지금 진출을 하고 있는데요. 이 머스크가 만들고도 무섭다고 말한 챗GPT, 5일 만에 100만 명이 가입한 이 챗GPT가 요새 뜨거운 감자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AI에 대한 언급을 엄청 자주 해드렸는데 너무 설레는 게 제가 입수한 모든 비공식 자료들, 제가 나중에 공식적인 자료들 나와서 검증이 다 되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 비공식 자료들이 다 공식적인 공시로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AI 섹터 종목들이 몇백 프로는 우습게 상승하는 시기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공시에 이 챗GPT는 일론 머스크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공시는 이 오픈 AI, 일론 머스크가 만든 이 오픈 AI의 CEO가 이제 월드코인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죠. 챗GPT가 월드코인, 즉 코인 발행을 계획하고 있다. 거기에 지금 1억 2천만 달러 투자 논의 중이다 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오픈 AI에는 MS, 즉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죠. 빌 게이츠가 20억 달러를 투자했었는데 100억 달러를 추가적으로 투자하겠다라고 1월 중순부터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총 120억 달러 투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만든 오픈 AI, 이 오픈 AI가 이제 2023년 엄청난 혁신을 가져올 그런 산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와 일론 머스크가 같이 만들어낸 이 월드코인, 이 월드코인은 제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는데요. 아직 VC들 투자 단계에서 발행하고 나서 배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매수할 수 있는 조건이 완성되면 누구보다 빠르게 저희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공유해드릴 테니 기다리셨다가 같이 투자하셔가지고 이번 장에는 100만 원으로도 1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같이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AI 관련해서는 이런 소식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해외에서 파생되는 다른 종목들, VC들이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실리콘밸리에서 미친 듯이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VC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AI 종목들 명단 제가 정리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관련된 종목들은 제가 무료 정보 공유방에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들어오시는 분들까지 한테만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저 코인 종목들 계속해서 매수 지점 검토하면서 매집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언제부터요? 다음 주부터. 이 프로젝트들과 직접적인 관련을 갖고 있는 종목들, 즉 여러분들의 투자금을 보다 빠르게 증식시켜줄 수 있는 종목 명단이 있습니다. 바로 저기에 있는 종목 명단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둔 건데요. 이 명단에 제가 왁스도 AI에 발을 담그면서 엄청 전망이 좋아 보인다. 지난 영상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왁스코인도 AI에 발 넣고 나서 지금 100% 넘게 상승을 했죠. 나머지 종목들 중에 이미 슈팅 나와준 종목도 있고 아직 예열 중인 종목들도 많은데, 예열 중인 종목들 중에 저 공시와 연관 있는 종목 3가지 제가 빠르면 오늘 저녁, 늦어도 내일 6시까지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매수 타점도 구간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공유가 될 예정이니까 AI 코인으로 제대로 펌핑 수익 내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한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관리해서 사기치는 사람들이나 광고하는 사람들이 없는 깔끔하게 운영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아까 보셨던 것처럼 수많은 분들이 편하게 이야기하시면서 자영업자분들, 일반 가정주부분들, 평범한 직장인분들도 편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 더 이상 정보가 없어서 고점에서 추격 매수 하시지 마시라고, 그리고 물리기 전에 다른 사람들이 추격 매수 할 때 매도로 나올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나시면은 이분들처럼 같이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종목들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